군호TV 함께라면 마냥 당구가 참 재밌죠.
두 포인트 앞쪽에 이렇게 있고, 이런 기울기에 얘는 맞기 좀 좋게 서 있었고, 일단 너가 선택한 게 이제 뒷깎이라고 표현하잖아. 이 뒷깎이를 이 상태에서 치기 좋은 공을 내가 놔줘보면 이렇게 있는 공이 제일 치기 쉬운 거야. 그러니까 이게 어떻게 보면 되냐면, 네가 얘를 이렇게 맞춰서 지금 요 두께를 맞춘다 치면, 대충 요렇게 요 정도 두께 맞춘다 치면 네가 이쪽에서 보면은 한 4분의 1 정도 두께지 지금. 이 정도 두께 맞춰야지 아까 공 맞출 수 있어. 그리고 이거는 되게 어려운 두께야. 그리고 보통 이제 뒷깎이를 친다라고 표현을 할 때는 거의 대부분이 이렇게 앞에를 찍거든. 최대한 앞에 쪽을 찍게 돼서 이렇게 깊게 들어와. 그래갖고 내가 여기서 이렇게 딱 보면은 이런 데 친다 치면은 절반보다 좀 두꺼운 두께를 맞추는 거야. 그리고 이제 뒷깎이가 어려워지는 건 이렇게 서 있으면 뒷깎이가 되게 어렵지. 내가 어딜 치냐에 따라 두께가 너무나 달라지니까. 그래갖고 이 상태가 뒷깎이를 치기는 좋은 떨어진 정도야, 원래가. 이렇게 딱 붙어 있으면 어렵고. 그래갖고 이렇게 있으면은 이 뒷깎이를 치기 좋은 상태긴 맞는데, 편한 두께를 친다 치면 거의 대부분 절반 두께 이렇게 깊게 노리는 상황을 치게 되고, 네가 생각해봐봐. 여기 와서 이렇게 와서 친다 생각해봐봐. 여기서 네가 당점을 낮추고 친다 생각해봐봐. 절반 두께를. 어디를 갈지를. 그지? 막 이런 데 가겠지 지금 봤을 때. 그래갖고 이게 지금 조절을 안 했을 때의 느낌이야. 한마디로 지금 이렇게 서 있다 치면 내가 너한테 네가 한 번에 맞출 수 있는 공을 딱 놔주면 이 상황이면 되게 편한 공이야. 뒷깎이가 되게 어렵게 보여도 되게 편한 공이야 지금 이거는. 네가 무리해서 너무 두껍게 맞추면서 깊게 안 끌면 각도가 딱 괜찮아. 그럼 한번 쳐봐봐. 그냥 내가 아무것도 레슨을 안 해줘도 배치만 딱 놔둬줘도 조금 더 낮춰도 돼. 그럼 자연스럽게 이 각도밖에 안 나오는 거잖아 지금. 그래갖고 요거는 이제 실전에 써먹으라고 가르쳐 준 거야. 근데 오늘 가르쳐 줄 건 이 공이 아니야. 네가 말하는 그 공을 먼저 맞히는 선택, 그 선택을 가르쳐 주려고 하는 거고, 예를 들어서 요 정도 느낌이면 대충 한 45도 느낌인 건 알겠지 지금 대충. 그치? 그럼 이제 45도 느낌보다 이렇게 한 요 정도 느낌이면 제일 치기 좋은 상태야.
45도보다 살짝.
살짝 이쪽으로. 이게 이제 더블을 치기가 진짜 좋은 상태거든.
네.
요 상태에서부터 한번 해보자고.
네.
네가 생각하는 8분의 1 정도 두께 있잖아.
네.
8분의 1 정도 두께를 치면서 당점을 바짝 낮추고 이쪽 2팁 언저리를 주잖아?
네.
그러면 이 공이 내가 있는 지점에서 이렇게 한 칸 반 정도 이동하는 이걸 정립을 시킬 수가 있거든?
일적구.
일적구 위치에서. 요건 그냥 외워서 기억하면 돼. 내가 이 공과 이 공의 거리가 한 포인트 반 정도 이하에 있으면
근데 이거는 그 각도에서만 되는 상황.
거기서 파생시키면 되는 거야 이제.
아,
그래갖고 지금 이 상태에서 two tip 언저리를 주게 되면 이렇게 느낌이야. 그러니까 이게 무슨 말인 거냐면 8분의 1 두께 치면 이렇게 일자 가는 상황 안 나오잖아.
네.
약간 이렇게 비스듬하게 잡히는 느낌의 두께 느낌이 나온단 말이야. 여기서 8분의 1 두께를 치면.
네.
이렇게 쳤을 때 네가 공을 맞고 이렇게 들어가는 상황이면 내 제자리보다 조금 더 와. 그걸로 정립을 한 거야. 한 칸 반 정도를 정립을 한 게.
네.
그래갖고 그냥 내가 요 느낌으로 보낼 것 같으면 one tip 주면 되는 거고, 내가 요 상태에서 한 반 칸 정도 더 내려가고 싶으면 one tip 반에서 two tip 정도 주면 되는 거거든.
네. 네.
그래갖고 입반사를 보는 게 제일 좋은데, 내가 레슨할 때 좀 편하게 우리 그 시스템 만든 것처럼 이렇게 만들어 놓은 거야. 소연 씨한테 레슨을 한 적이 있었었고. 그래갖고 내가 8분의 1 두께를 일단 맞추는 거 먼저 시작을 해서 two tip을 주고 한번 쳐봐봐. 처음에는 네가 좀 두껍게 맞힐 거야. 이게 가르쳐 놔도 맨 처음에 두껍게 맞히거든. 그냥 막 이런 데 올 건데, 일단은 최대한 네가 얇은 두께를 잘 맞춘다 생각하고, 그 앞돌려치기 했을 때랑 비슷한 느낌이야. 내가 8분의 1 두께면 생각보다 되게 얇은 두께고, 일단은 얇은 두께를 잡아놓고 쳐봐봐. <laughs> 초코칠은 필수다. 자, 이렇게 맞았더니 이렇게 조금 느려졌더니 이렇게 내려오지. 또 화면 한번 봐봐봐. 일목적구가 앞쪽으로 빠져야 돼. 단쿠션 쪽으로. 장쿠션에 맞고 간 거 아니야. 네가 혼자 연습할 때를 위해서 가르쳐주는 거야. 일목적구가 단쿠션 쪽으로 바로 빠지지. 그리고 네가 네 공 위치는 한 포인트 반 정도 이동한 거 대충 비슷하게 왔지.
네.
요게 딱 내가 원하는 모양새 그림이야. 그래갖고 이거를 기준으로 삼아서 네가 이제 혼자 연습을 해보는 거야. 자, 이렇게 빠진 상황에서 요 공이 이런 식으로 섰단 말이야, 만약에.
네. 그럼 이렇게 이렇게 쳐야 돼.
당연히 그렇게 쳐야겠죠. <laughs> 그러면 이제 네가 봐봐봐. 이렇게 들어오면은 대충 비슷하게 가겠지, 지금. 그러면 네가 바꾸려고 하는 거를 속도로 바꿔도 되는 거야.
아까 처음에 쳤던.
그렇지. 그렇게 속도를 빠르게 올리면 되는 거지, 지금. 두께는 얇게 노려놓고 회전 넉넉하게 줘도 되는 거야. two tip 정도 줘도 되는 거니까 속도만 빠르게 올리면 되는 거야. 혼자 연습할 때 일목적구 진행은 항상 나중에 화면으로 봐. 좀 많이 들어왔잖아. 그지? 아니지. 속도가 약한 게 아니라 두께가 좀 두꺼운 거야.
아, 이게 두더.
근데 지금 요거는, 근데 여기 들어오면 좀 위험하다. 공 배치를 좀 달리 놔야겠다. 생각보다 더 얇게 친다 생각하고, 이렇게 속도가 빠르면 네 공이 한 포인트 이상 절대 움직이지 못해.
저 봐봐봐. 니 공 타이밍이랑.
오기 전에 두어야 되는구나.
어?
오기 전에 얘가 와야 돼.
그지? 니 공이 훨씬 더 빠르지?
이거는 이게 이렇게 있어도 한 칸 반이에요?
비슷해.
45도 상황에서?
45도보다 조금 큰 상황.
아,
요 정도 느낌이겠지. 45도보다 조금 큰 상황. 이거 대충 45도 여기잖아. 여기보다 살짝 큰 상황. 요 상황에서 네가
그럼 여기서 한 칸 반이면 좀 모자랄 수 있는 거.
모자르지. 두께가 더 두께를 더 써야지 당연히.
그럼 어떡해요?
그래서 기준 하나를 먼저 잡으려고 기준만 연습을 시켜준 거야.
네.
예를 들어서 이 상태에서 이렇게 쓴 상황 있잖아.
네.
이것도 똑같이 치면 돼.
어떡해요?
이렇게 쪼개면 되잖아, 이렇게.
왜요?
속도를 빠르게 올리면 한 칸 움직인다며. 속도 빠르게 한 칸 움직였어, 내가 지금. 입사봐서 잡혔잖아, 지금 대충 이렇게 있으면. 안 될 것 같으면 돼. <laughs> 해봐. 아니, 딴 게 칠 게 없잖아, 지금. 이 상황에 못 칠 거야, 너. 내가 지금 네가 친 거 그대로 쳐버리니까 8분의 1 두께 잡아놓고, 키스가 조금 위험하긴 한데 8분의 1 두께 최대한 잡아놓고 얇은 두께. 비스무리하지?
나 이거 잘 친다.
키스가 좀, 아니, 잘 치는 게 아니라 이게 제일 쉬운 기준이라니까. <laughs> 키스가 좀 위험하긴 한데, 근데 하여튼 비슷하지?
두께 잘 맞히는 것 같아.
확실히 잘 맞춰, 지금. 이게 8분의 1 두께 잘 맞히네, 생각보다. 그래갖고 8분의 1 두께만 기억해주면 되고, 내가 속도를 좀 줄여주면은 한 칸 반 정도 이동한다 생각하면 되고, 지금처럼 속도를 빠르게 올리면 한 칸 정도 이동한다 생각하면 돼. two tip이 정확하게 들어가면 한 칸 이하로 가진 않아. 속도가 진짜 빠르지 않은 이상.
네.
그러니까 이게 자신 있게 쳐도 되는 거고. 그럼 이제 시합 때 거 먼저 풀어볼까? 살짝 위로 올라갔어. 기울기가 조금 안 좋아. 원래 45도 느낌이 이런 데라면 이런 데가 기울기가 제일 좋고 한 칸이 올라갔단 말이야. 그럼 8분의 1 두께 똑같이 치면 이렇게 앞으로 나가는 기울기가 잡힐 거야, 많이. 입사가 너무 크잖아. 그럼 8분의 1 두께 지금 이 정도 기울기에선 8분의 1 두께 한 반 칸 움직이겠다. 내가 입사각 반사각만 볼 수 있으면 되는데, 제일 쉬운 기울기 이렇게 하나 잡아놨잖아, 지금 우리가. 이 상태에서 요게 조금 움직이면 이게 한 칸 정도 움직이는 느낌이라 생각하면 되고, 오늘은 요 정도 느낌이지 지금.
네.
공 한 반 개 차이씩마다 이렇게 있으면 이제 입사각이 너무 앞쪽으로 가니까 8분의 1 두께를 치면 그럼 한 반 칸 움직인다 보면 돼 지금. 그럼 이 상태에서 내가 이렇게 보내야 돼.
힙을 더 줘야 돼.
아니, 팁 줘도 두께를 이제 4분의 1 치면 되잖아. 다이렉트 가는 거니까 키스도 없어. 횡단을 시키는 건 키스가 있는데 다이렉트 가는 거는 키스가 없어. 저게 이목적구가 방수가 좀 좋게 서 있으니까 당점은 똑같이 주고. 비슷하지? 이 정도 느낌이면. 어때?
괜찮아요.
요거보다 조금 얇은 느낌이 좀 더 괜찮을 것 같긴 하거든? 이게 조금 원쿠션이 깊긴 한데 그래도 이 정도면 충분해.
네.
그래갖고 내 기준 다 잡았잖아, 네가. 이제 연습만 해보면 되는 거야. 내가 이거를 레슨을 할 때 요 정도 기울기가 제일 좋습니다라고 얘기하는 거는 나는 눈에 딱 보이지만 내가 이렇게 봤더니 이건 좀 깊을 것 같아. 4분의 1로 바꿔야 될 것 같아. 이건 나는 보이지만 너는 잘 안 보일 거란 말이야. 그래갖고 여기서 보면은 대충 45도 잘라놓고 대충 이 정도면 45도잖아. 요거에 공 하나 빠진 정도? 라고 생각하면 돼. 그래서 이런 상황들은 봤을 때 이 입사각을 계속 봐보면 돼. 이 입사 반사를. 그래갖고 이렇게 입사각 들어가면 좀 봐봐봐. 8분의 1 두께 치면 이렇게 들어가겠지 지금. 좀 깊잖아 지금 8분의 1 두께 언저리 치면. 이게 그래서 8분의 1 두께가 안 된다는 거고, 한 요렇게 들어가면 비스무리하게 보낼 수 있는 거야 지금 two tip 언저리면은. 오케이? 그래갖고 여기 제자리보다 더 온다. 그러니까 요 입사각을 아까 전에 8분의 1 두께 쳤을 때 얘가 요렇게 있으면 8분의 1 두께 친댔잖아. 요렇게. 그잖아. 요 정도 느낌이 8분의 1 두께 친댔잖아. 8분의 1 두께 치면 네가 일로 와서 봐봐봐. 이렇게 요런 입사각 비슷하다고 지금. 요 입사는 비슷한 거야 지금. 그지? 그래갖고 원래는 공 없이 칠 때는 two tip 언저리 주고 이렇게 하면 제자리 못 돌아와. two tip으로 쳤을 때는. 근데 공을 맞고 들어가는 상황이니까 더 많이 오는 거야. 그리고 속도가 느려지면 여기서 끌리는 모양새까지 나오기 때문에 더 많이 내려가는 거고. 내용이 좀 어렵지만 이 내용은 별로 이 내용은 기억 안 해도 돼. 그냥 이렇게 놓고 연습만 해주면 되는 거야.
네.
어쨌든 그때 했던 걸 이제 오른쪽으로 해보자고. 그때 너한테 연습을 시켜주기 위해서 그때 얘기했던 게 대충 45도를 긋고 요공이 살짝 위쪽으로 올라가 있는 정도가 제일 좋은 기울기라고 했어.
네. 네.
근데 그건 이제 요공이 요렇게 가까이 있을 때 요 쿠션이랑 요렇게 쿠션이랑 이렇게 좀 가까이 있는 상황들 있잖아.
네.
이제 요런 상황들 같은 경우는 얘가 이제 쿠션에 직접 딱 바로 맞으니까 이렇게 너무 깊게 안 들어가거든.
네.
그래갖고 이제 요런 상황에 있을 때 그 8분의 1 두께 언저리를 치는 게 이제 키스도 일단 별로 없고, 너무 두껍게 맞으면 이제 공이 입사각이 이렇게 안쪽으로 들어가는 입사각이 아니고 이렇게 바깥쪽으로 빠지는 입사각이 되니까 이렇게만 돼도 벌써 입사 반사가 지금 안 나오는 경우가 많잖아. 너무 넘어가는 경우가 많으니까. 그래서 이제 8분의 1 두께로 이제 기준을 잡은 거야. 그래갖고 일단 이렇게 붙어 있는 거를 먼저 보여주면 요건 내가 좀 하나씩 설명을 해주면서 보여줄게. 내가 원쿠션 지점 맞는 데가 대충 이렇게 맞을 거 아니냐 지금?
네.
이렇게 맞는다 치면 여기서부터 따졌을 때 대략 한 칸 반 정도로 움직인대. 요렇게 들어오는 상황이야 지금 대충 그 부드럽게 쳤을 때 요 공이 이런 식으로 끄트머리에 있다 치면, 그럼 이제 직접 가는 상황이라 치면 그 8분의 1 두께 언저리면 이제 이 공이 되게 얇은 두께인데도 얘 이렇게 부드럽게 당점 이렇게 바싹 낮춰놓고 회전 다 주고 얇은 두께로 부드럽게 이렇게 쳐주면 이렇게 들어와서 이렇게 맞출 수가 있대. 그리고 요 공을 보면은 이제 되게 천천히 움직이지 지금 봤을 때.
그래갖고 요 정도 느낌으로, 그러니까 이게 지금 8분의 1과 4분의 1 사이쯤 언저리일 거야. 그렇게 되는 거고, 똑같은 상황인데 이제 횡단으로 치는 경우는 이제 요 공에 따라 좀 다르겠지? 이렇게 붙어 있으면 이제 횡단으로 쳐야 될 건데, 이 상황에서 딴 거 바꾸는 게 아니라 속도만 올리라고 얘기를 했었잖아. 이 속도를 올린다는 게 보통 이제 여기 원쿠션 지점에서 대충 한 포인트 정도 이동한다고 생각하면 되거든.
네.
속도를 올렸을 때 네가 얼마큼 내려가는지 너 스스로가 좀 해봐야 돼.
네.
그래갖고 근데 한 포인트 반보다 무조건 덜 온다 라는 정도만 생각을 하고, 보면은 이 속도만 올리고 두께 한 8분의 1 그대로 갖다 놓고 당점 똑같이 하단 맨 아래쪽에 두 팁 정도 주고, 이렇게 얇은 두께를 쳤을 때 이렇게, 그러니까 요 공이 일로 와야 되는 거야 지금.
네.
아까 전에 일로 오는 게 아니라. 그래갖고 이렇게 얇은 두께를 쳤을 때 이렇게 한 칸 정도 움직이는 거 똑같이. 그래갖고 내가 느리게 쳤을 때 한 칸 반 정도 움직이는 거 하나, 빠르게 쳤을 때 한 칸 정도 움직이는 거 하나. 요 두 가지만 기억을 하고 있으면 이제 그거를 이제 보여줄게. 근데 얘가 이렇게 내려왔다고 이제.
네.
내려온 상황이면 지금 8분의 1 two tip을 줬더니 이렇게 이거보다 좀 더 갈 것 같대.
네.
4분의 1 두께 one tip 주면 이렇게 비슷하게 올 거 아니야. 8분의 1 두께 two tip이면 이렇게 왔다는 거는. 그럼 여기보다 이렇게 좀 더 앞으로 당겨야 된대. 이렇게 당겨야지 이렇게 입사반사가 대충 나올 거 아니야. 그럼 이제 4분의 1 두께 one tip을 똑같이 주고 치는데 속도감을 아주 빠르게 올려주는 거지 지금.
근데 아주 빠르게 나오나?
너 정도 속도면, 그러니까 이게 빠르게가 완전 막 그 횡단 반발을 이용하는 우당탕탕 있잖아. 그런 빠르게가 아니야. 그리고 너 정도 속도면은 생각보다 빠른 속도야. 거의 4레일, 다 4레일은 채웠어. 우당탕탕탕탕 이 말을 하는 게 아니라. 그리고 4분의 1 두께 one tip 언저리를 치면 얘가 이렇게 들어오는 상황들이, 얘를 부드럽게 쳐보면 알아. 대충 4분의 1 두께 당점 이렇게 one tip 정도 주고 두께 조금 쓴 상태에서 이렇게 부드럽게 쳐보잖아. 쳐보면 이렇게 비슷하게 들어와. 아까 얘기한 그 지점으로 이렇게 들어온단 말이야. 근데 이 4분의 1 두께 one tip을 이제 속도감을 올려서 치면 그거보다 조금 덜 들어온다고. 이렇게 4분의 1 one tip을 줘놓고 좀 덜 들어온다고 이렇게. 그래갖고 이렇게 쳐서 맞출 수가 있다고. 근데 이제 이거는 내가 4분의 1이든 8분의 1이든 이건 내 두께잖아. 이제 네 두께는 연습하는 거고, 그때 해봤더니 8분의 1 두께 참 잘했어. 그래갖고 이제 4분의 1 두께만 좀 하면 될 것 같아. 근데 4분의 1 두께는 조금 체감적으로 좀 많이 이쪽으로 올 것 같다는 부담감이 있긴 하거든. 근데 그것만 없애면 돼. 그 부담감만. 내가 생각하는 기준은 흰 공이 45도 느낌이라면 노란 공은 45도보다 조금 큰 느낌이지, 이렇게. 이런 상황인 거야. 그래갖고 내가 노란 공으로 쳤을 때, 부드럽게 쳤을 때 이렇게 한 칸 반 정도, two tip을 주고 쳤을 때 8분의 1 두께, 아니면 4분의 1 두께 one tip을 주면 요거보다 느낌적으로 조금 덜 오는 정도다.
한 칸 반. 네.
근데 거의 비슷하게 와.
네.
그래갖고 이렇게 기준 하나를 잡아놨어. 얘 갖다가.
네.
요 기준에서 이렇게 딱 왔단 말이야 지금. 입사가, 이게 입반사를 보는 거야 원래는. 원래는 이걸 외우는 게 아니라 내가 지금 이렇게 봐보면 얘는 이렇게 들어가기 때문에 노란 공으로 쳤을 때는 이언저리가 오는 거야. 한 칸에서 한 칸 반 사이로. 속도에 따라서 분명히 다르겠지만, 그리고 끌림의 양에 따라 다르겠지만 이렇게 오는 거고, 흰 공으로 쳤을 때는 이렇게 들어가는 거야 지금. 그러니까 이렇게 들어가니까 거의 두 칸에 가깝게 움직일 수 있는 거야 지금.
대충 무슨 말인지 4구 생각하면 이해가 되지 지금.
네.
원래는 그때그때 입사각을 보는 게 제일 좋아. 입사각을 보는 게 제일 좋은데 네가 이제 연습할 때 입사각을 매번 잘못 볼 수도 있잖아. 두께를 잘못 볼 수도 있고. 그러니까 요 두 개는 내가 확실하니까 요 두 개만 연습을 해놓으면 나중에 이런 데들은 여기서 더 플러스 플러스 시키면 돼. 여긴 더 마이너스 마이너스 시키면 되고. 그러니까 요 두 개만 잡는다 생각하는 거야 지금. 그리고 이 거리가 넘어가면 솔직히 이거 되게 어려워. 한 포인트에서 한 포인트 반 정도? 그 정도라고 생각하면 되고, 그 두 가지만 이용하는 걸로 해서 연습을 쫙 해보면 이제 좀 답이 나올 거야. 그럼 이제 저 공이 붙었을 때 이렇게 했잖아. 근데 <clears throat> 요 공이 이제 떨어졌다 생각해보자고. 이렇게 한 요 정도 느낌이 45도 느낌이 아니냐?
네.
그치? 그럼 이제는 이 쿠션과 같이 붙어있지가 않잖아.